지난 7월 16일 코로나19 이후 오랜만에 열렸던 보령 해양 머드축제와 머드박람회가 최근 막을 내렸는데요. 무려 135만 명이 찾았던 이번 행사는 당초 예상했던 120만 명을 훌쩍 넘어 성공적으로 끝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2022 보령해양머드축제와 머드박람회가 지난 15일 31일 동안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머드축제와 함께 진행됐던 박람회는 머드의 새로운 가치를 찾고 머드를 중심으로 한 해양산업 육성 의지를 국내 안팎에 천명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해양의 재발견, 머드의 미래 가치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박람회는 무려 135만 4천여 명의 관람객이 찾아 당초 120만 명이던 목표를 훌쩍 뛰어넘기도 했습니다. 수익 사업 역시 57억 5천만 원을 초과한 60억 3천만 원을 달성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박람회 전시회에는 요르단 등 5개국 84개 기업이 참여했고, 수출 상담회에서도 500만 달러 규모의 수출 상담이 진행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이후 지역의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진행됐던 이번 행사를 계기로 보령의 머드가 더 큰 해외 시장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